경제학 법칙 중에 그레샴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흔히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문장으로 요약되는 법칙입니다. 영어로 하면 Bad money drives out good. 네, 발음이 거시기 하지만 악화가 양화를 내쫓아 버린다, 이렇게 영어로는 표현합니다. 이 법칙이 유래된 이야기가 있는데, 원래 영국에서는 100% 금이나 은으로 만든 금화와 은화가 유통되고 있었는데, 영국 경제가 조금 안 좋아지고 또 정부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같은 액면가의 화폐를 금이나 은 100%가 아니라 함량을 좀 줄여서 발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너나 할 것 없이 진짜 100% 금화나 은화는 따로 빼서 보관해두고 다른 금속이 섞인 질 낮은 동전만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시중에는 질 낮은 악화만이 유통되고 100% 금이나 은으로 된 양화는 유통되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말 그대로 악화가 양화를 내쫓아 버린 셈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질 낮은 돈이 질 좋은 돈을 쫓아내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화폐의 가치를 믿을 수 없게 돼서 경제 활동이 위축되고 경제 불안정이 초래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악화가 양화를 쫓아내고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해버리는 이 법칙은 경제학에서 설명하는 바와 일치하지는 않아도 우리 일상에서 비슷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대학의 교수님들은 연구하고 가르치는 일이 주요 업무이지만 그 외에 행정 업무를 불가피하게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본연의 업무인 연구와 가르침은 자꾸 뒷전으로 밀리게 되고 행정 업무만 보게 돼서 학문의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시중에 나가보면은 겉보기에는 비슷하지만 가격이 훨씬 싼 가짜 명품들, 소위 짝퉁들이 많아지다 보면 그런 제품들이 나중에는 진품을 밀어내고 시장을 점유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기업과 소비자에게 여러 가지 피해를 입히고 사회 전반에 신뢰 저하를 일으키게 되죠. 저질의 정보나 소식, 가짜 뉴스들이 용인되면 결국 진실된 정보나 소식은 묻히거나 무시되고 가짜 뉴스만 유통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회 혼란과 갈등이 점점 심화되어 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현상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도 잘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승진을 위해서 처음에 마지못해 참석했던 술자리가 어느새 당연한 매일의 일상이 되어버리고, 입시 때문에 자녀를 한두 번 예배를 빠지고 학원에 보냈던 것이 나중에는 이 아이가 아예 주일 자체를 지키지 않게 되어버립니다. 말씀 묵상 시간이 스마트폰 보는 시간에 밀려나고, 기도 시간이 중요한 업무 시간에 밀려나고, 그렇게 영적 성장을 위한 시간이 세속적 일들에 밀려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모습은 성경의 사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도 자주 발견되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시대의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 이야기인데요. 이 사람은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으로 나아갈 때 가장 험하고 강력한 족속들이 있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외면했던 기럇세벨이라는 지역에 담대히 나아가서 승리한 유다 지파의 지도자였죠. 그로부터 세월이 흘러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압제로부터 구원하는 그러한 사사로 등장합니다. 우선 그 당시 이스라엘이 메소포타미아로부터 고통을 당하였던 그 이스라엘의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 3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과 함께 섞여 살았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 여러 민족의 딸을 데려다가 자기들의 아내로 삼았고 또 자기들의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었으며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은 단순히 그 땅에 거주하도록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하나님의 땅으로 만드는 그런 사명을 위해서 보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가나안 족속들에게 그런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오히려 서서히 그들의 문화와 종교에 동화되어 가고 있었고, 시간이 흘러 오늘 본문에서는 아예 가나안 족속들과 결혼 관계를 맺어서 한 집안 사람이 되어 버렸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당시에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이런 것이 아니라 아주 중요한 거래의 수단이었습니다. 특히 부족 간의 결혼은 전쟁을 예방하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미워도 내 딸이 거기에 가 있고 상대방의 딸이 며느리로 와 있기 때문에 전쟁을 삼가고 평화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서 안정적으로 잘 살아가기 위한 가장 좋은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평화도 유지되고 사는 것은 안정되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가나안 문화는 더욱 급속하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로 퍼져나가게 되었고 가나안의 우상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활처럼 섬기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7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말씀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목전에서, 하나님 눈앞에서, 하나님 보고 계시는 앞에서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간단한 한마디지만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할 말씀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외국에 집회가 있어서 다녀오면서 느낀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긴 비행 시간 동안에 비행기 안에서 책도 보고 노트북을 꺼내서 말씀 준비도 하고 잠깐 눈도 붙이면서 그렇게 그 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의 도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갑자기 옆에 앉아 있던 분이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목사님이죠? 목사님이 쓴 책을 너무 은혜롭게 잘 읽었습니다 라며 인사를 하더랍니다. 목사님도 아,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무슨 일로 가는지 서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다고 해요. 그러던 중에 목적지에 도착했고 서로 헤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숙소에 도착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비행기에 탑승하여 자리에 앉을 때부터 누군지 알고 있었고 옆에서 그 긴 비행시간 동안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무슨 책을 보는지, 무슨 영상을 보는지, 밥은 무엇을 먹는지 모든 것을 다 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실수한 것은 없는지 돌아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득 자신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생각나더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하며 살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내 옆에 계시고 나를 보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면서 더 충실하게 잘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셨다고 책에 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남몰래 어떤 행동을 하고 그런 것 아무도 모를 것 같지만 전부 하나님 목전에서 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그 앞에서 악을 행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여러분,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얼굴 앞에서 어떤 악을 행했는가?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기는 악을 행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대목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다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능력과 기적을 행했는지 잊어버렸고, 광야에서 어떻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생존하게 하셨는지 잊어버렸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어떻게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고 이기게 하셨는지 다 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 잊어버렸다는 말씀의 의미를 좀 더 생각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 사람들은 출애굽의 역사도 광야 생활도 모두 경험해 보지 못한 세대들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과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던 그 역사를 경험해 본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기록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경험해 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외우고 가르치라고 명령하셨고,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같은 명절을 꼭 준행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기억의 장치와 말씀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르고 가나안 현실과 성공에 목을 매다 보니 하나님의 역사는 점점 잊혀져 가고 남의 이야기가 되고 믿을 수 없는 옛날 이야기, 현실에서 별로 쓸모없는 이야기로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지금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바알은 돌로 만든 신상이고 아세라는 나무 기둥 형태의 신상이에요. 근데 본문에 보면 바알들과 아세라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이스라엘 곳곳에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이 만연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는 과거의 역사, 오늘 나와는 별 상관없는 것, 지금 현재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현재 자신들에게 비를 내려주고 풍요로운 결실을 보장해주는 것처럼 보이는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세우고 그것들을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역사를 말씀을 통해 보고 듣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세상살이에 분주하게 지내면서 그런 하나님의 사건들이 생생하게 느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도 나에게 생생하게 다가오지 않고 옛 이야기로 여겨집니다. 그러면서 은혜가 희미해지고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삶에 별로 중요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점점 기억 너머로 흐려지고 그러다 보면 십자가의 자리에 바알들과 아세라들이 들어서게 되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더 필요하고 더 중요하고 그런 것들을 묵상하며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얼굴 앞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묵상을 통해, 예배를 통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되새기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이 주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의 교훈을 여러분 마음에 잘 새기고 신실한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이름의 뜻은 배나 악한 자, 두 배나 악한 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도 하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기며 그렇게 살면 안정되고 잘 될 줄 알았는데 이전에 겪었던 것보다 두 배나 악하고 강한 자를 만나 괴롭히는 자를 만나 괴롭힘 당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런 자에게 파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파셨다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두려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니까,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내버려 두니까 어떻게 되느냐? 배나 악한 자를 만나 극심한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은혜를 망각하고 세상이 추구하는 번영과 즐거움을 목표로 세상과 친구가 돼서 어울려 섞여 사는 우리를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면 결국 그 마지막은 좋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믿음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방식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가지고 생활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미움에는 미움, 상처에는 상처로 대하는 세상의 삶의 방식. 강한 자, 부한 자, 힘 있는 자가 최고인 것처럼 보여서 그것을 추구하면서 사는 방식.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 심판 때까지 갈 것도 없이 여기서 두 배나 더 어려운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과 한 집안 사람이 돼서 행복하게 될 것 같지만 여러분, 세상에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에 복종하며 사는 것보다 하나님 편에 굳게 서서 세상과 영적 싸움을 벌이는 것이 오히려 안전하게 사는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두 배나 악한 자 밑에서 8년을 고생했습니다. 8년 동안 자유를 잃고 애써 노력해서 거둔 결실들은 다 빼앗겨버리고 소망이 없는 매일매일 심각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8년 동안 고통을 겪게 되자 하나님께 그제서야 부르짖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부르짖었다는 것은 자기들이 잘못 살아왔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전환했다는 의미예요. 유일한 구원과 행복의 길은 가나안 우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자기들을 내버려 두고 계신 하나님께 이제 개입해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와 부르짖는 자들에게 은혜의 강물을 다시 흘려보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운 지경에 처했을 때 다른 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고 있는 삶의 방향이, 나의 삶의 모습이 이게 맞는 건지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지 돌아보고 빨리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살 길입니다. 이렇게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들 보시고 하나님은 그 백성 중에 옷니엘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요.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말씀합니다.
자, 이 옷니엘은 젊었을 때 남다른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모두가 꺼려했던 지역으로 나아가서 그 땅을 정복하고 그 결과 특별한 축복을 받았던 사람이죠. 그 이후에 세월은 흘러서 이제 그냥 평범하게 저물어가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평범한 노인 옷니엘을 부르시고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이 부어졌을 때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옷니엘이 아니었고 사자 같은 용기를 가지고 이 엄청난 메소포타미아의 왕을 쳐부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옷니엘을 선택하셨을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건져낼 수 있다고 보여지는 젊은 사람들, 패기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옷니엘이 이 초기 가나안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으로서 이 전쟁의 의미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이 전쟁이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적인 조건과 능력을 보지 않고 그의 믿음을 보고 그를 선택하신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힘이 있고 용기가 있고 능력이 있어도 되는 일이 있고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군대와 싸우는 것은 정신력이나 용기나 패기로 될 일이 아니라 성령으로만 가능한 일이었어요. 하나님은 힘과 패기나 조건이 아닌 그의 믿음 위에 성령을 부어주셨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렵고 두려운 일이 벌어지고 힘든 일이 다가올 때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든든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삶의 의미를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을 결단하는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이제 소망도 없고 나는 저물어가는 인생이라고 여겨지는 그 사람도 하나님의 영으로 용사로 살게 하는 영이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평범하고 소심한 사람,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도 하나님을 위해서 용기를 낼 수 있게 하고 승리하게 하는 능력의 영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평범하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위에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의 세상, 이 가나안 땅에 보내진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믿음의 축복을 퍼뜨리기 위해서 보내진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 우리가 그 사명을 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과 동화되어 섞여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렇게 세상과 하나가 돼서 한 집안 식구처럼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내버려 두신 가운데 두 배나 힘든 어려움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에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영적 전쟁이 불가피한 것이에요. 우리의 영혼과 삶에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이 복음의 진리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밀어내버리려고 하는 악한 영들의 설득과 속임을 분별하고 그것을 거부하고 싸워야 합니다. 싸움이 쉽지 않지만 그 싸움에 직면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애쓰는 모습도 보고 계시고 그 반대의 모습도 보시고 알고 계십니다. 속일 수도 없고 눈가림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시며 하나님 자녀의 길을 묵묵히 믿음으로 걸으려고 하는 자기 자녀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능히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능력으로 죄와 싸우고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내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구체적으로 기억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성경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발견하고 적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으려고 결단하며 노력하고 날마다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행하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예배를 마치고 우리는 모두 세상으로 나갑니다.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영적인 싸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에 의지해서 나아간다면 세상이 주는 평안, 속이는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평화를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